할렐루야. 오늘도 복되고 은혜로운 금요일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이월 구일 금요일 아침 예배 조용한 기도 드리심으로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은혜와 평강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주님께 예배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이 하루를 주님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예배 자리에 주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하여서 드리는 기쁨의 예배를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 삶에, 우리 심령 가운데 함께 하시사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의 시편의 찬양으로, 우리의 노래로 같이 고백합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으로 우리 고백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아멘. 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전도서 칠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칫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자들의 웃음소리는 솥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의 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 오늘은 우리가 전도서 칠 장 말씀을, 이제 칠 장의 앞부분 말씀을 우리가 볼 텐데요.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요. 어, 오늘 말씀을 우리가 처음 보시면은 굉장히 역설적이다라는 좀 말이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처음을 보시게 되면은요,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라는 말을 하는데요. 이것은요, 우리가 좀 이해가 어느 정도 될 것도 같습니다. 여기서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어, 특히 이 히브리 이 문화 가운데에서는 단순히 그 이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인격을 의미하는 것, 그 사람의 존재를 의미하는 것이 이 이름이라고 합니다. 우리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 인격을 어떤 사람의 어떤 명예라던가 그런 식으로 여기기도 하죠. 그리고 여기서 기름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어떤 재산과 풍요함을 이야기할 때 이 기름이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세상의 풍요함보다는 자신의 인격과 성품, 자기 자신을 더욱더 중시하고 우리가 좋은 기름이 많아서 좋은 재산이 풍요롭게 많은 것보다 나의 인격이 온전하여지고 그렇게 존경받는, 그렇게 사랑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 더 나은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어서 좀 일반적으로 해석이 될 것도 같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문장을 보면은 이게 무슨 말인가 싶을 수가 있겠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라고 말을 합니다. 또 뒤이어도 보시면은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 가는 것보다 낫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당연히 죽는 것, 죽는 날보다는 출생하는 것이 좋게 생각이 될 것이고 초상집에 가는 것보다는 잔치집에 가는 것이 낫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일 텐데요. 이 전도자는 굉장히 이런 역설적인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전도자의 해설이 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이것이 전도자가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라는 것, 그리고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라는 것은 지금 우리가 살아있을 때에 우리가 산 것, 기뻐하는 것, 축제, 잔치 이런 것을 바라보기 이전에 가장 먼저 중요하게 우리 마음에 깊이 묵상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마지막 그 죽음에 대한 기억과 묵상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점에서 보게 되면은 아, 오늘 말씀, 그리고 처음부터 시작되는 그 말씀에는 아주 공통되고 하나의 큰 줄기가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결국에는 세상에서 누리는 유익, 풍요, 즐거움을 누리는 것이 이전에 세상에서 떠날 때, 우리가 이 세상으로부터 떠날 때를 준비해야 한다. 이것이 전도자가 우리에게 주는 가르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좋은 이름을 남기는 것은 결국에는 세상을 떠날 때에 남기게 될 것이 나의 재산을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그 삶의 자체를, 나의 그 인격 자체와 사람들에게 있어서 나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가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나의 이름과 내가 그 이름을 가지고서 살아오면서 행하였던 그 인격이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가 좋은 인격으로서, 좋은 사람으로서 남기고 살아가야지 않겠는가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죽는 것보다 아, 출, 죽는 날을 우리가 더 묵상해야 하는 것이고, 초상집을 더 가면서 우리가 죽음을 더 묵상하는 것이 이 삶에서의 누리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 전도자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사 절에 이런 결론을 하는 것이죠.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는 것이다. 우매자의 마음이 혼인집에 있는 것이다. 이것은 뭐 혼인집이 조, 나쁜 곳이고 초상집이 좋다는 말이 당연히 아니죠. 지혜로운 사람, 정말 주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사람은 세상에서 그저 즐거운 것만 쫓으며 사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마지막 때, 우리의 죽음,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사는 사람, 그것이 바로 참된 지혜의 사람이다. 이것이 전도자가 우리에게 주는 가르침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참 많은 묵상을 하게 되고 우리가 함께 이 부분을 참 깊이 나눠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우리가 이 아침을 시작하면서 우리의 삶이 무엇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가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우리는 삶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까? 아니면 죽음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까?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우리는 이 세상에서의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까? 아니면은 이 세상의 끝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까?
바라고 기도하건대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고 기도하고 구하며 살아가시는 복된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하늘의 보화를 쌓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잠시 왔다가 다시 가야만 하는 이 짧은 세상에서 보화를 쌓고 즐거움을 쌓고 쾌락을 쌓으며 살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영원한 하늘, 하늘나라, 영원한 주님의 나라를 꿈꾸고 바라며 그곳에서의 보화를 쌓으며 살아야 한다. 그곳에서의 행복을, 기쁨을 쌓으며 바라보며 살아가야 그것이 복되고 지혜로운 삶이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전도자도 마찬가지로 또 우리 주님께서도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이 세상을 쫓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쫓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도 그렇게 주님의 나라를 꿈꾸고 붙들며 바라보며 살아가시는 복되고 지혜롭고 은혜로운 삶이 되시기를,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어서 가게 되면은 오 절부터 칠 절까지는요, 지혜자와 우매자에 대한 비교를 합니다. 사 절부터 그것을 하죠. 근데 오 절부터 칠 절까지에서도 여러 가지 비유를 하게 되는데요. 비교를 하게 되는데요. 어, 처음 내용과도 좀 이어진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세상의 즐거움이나 재물을 쫓는 것이 우매한 자이고 하늘을 바라보는 자가 지혜로운 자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 나옵니다. 그리고 팔 절부터 십 절까지를 또 보게 되면은요, 이번에는 교만한 마음, 또 급한 마음과 또 노하는 마음에 대한 이야기들을 합니다. 교만한 마음, 급한 마음, 또 노한 마음, 이것은 지혜롭지 않다. 이것도 우매한 자들의 마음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십 절에 가시게 되면은요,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요, 우리가 과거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물론 이것은 어떤 우리의 과거의 전통이라던가 그 과거의 역사를 다 무시해도 된다라는 말이 결코 아니겠죠. 그저 자기가 지금까지 생각해왔던 것, 또 경험해왔던 것만이 좋다고 생각하면서 그것에 머물러 있는 것, 이것이 과거에 머물러 있는 것이고 이것이 십 절에 말하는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라는 식의 말입니다. 이는 교만한 마음과도 연결된다고 볼 수 있겠죠. 지금까지 내가 경험한 것이, 내가 생각한 것이 최고야. 그러니까 오늘보다 좋은 것이 오늘 좋은 것이 없어. 옛날 것이 다 좋은 거야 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내 안에 있는 교만을 싹트게 하고 키우게 하는, 혹은 이미 그 교만한 마음이 뿌리가 박힌 마음일 수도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결론적으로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 지혜를 품으며 사는 자는 어떤 복을 받는가를 쭉 설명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마지막 십삼, 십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곧게 하겠느냐. 십사 절 마지막에 이렇게 말하죠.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다. 처음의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이 이야기가 정말 중요하구나, 이 이야기를 전도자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그 세상의 즐거움이 아니라 죽음의 때가 있음을 기억하는 것이 지혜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세상의 탐욕 그리고 교만하고 분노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지혜를 쫓고 아름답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주님께서 주신 참된 복이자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 우리는 장래일을 알 수 없기 때문이죠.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아무도 곧게 할 수 없듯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그 권능의 팔 아래 아무도 교만하게 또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여서 행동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장래의 모든 일은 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세상 만사에 매여 있을 이유도 없습니다. 또 세상의 즐거움에 목매어 살 것도 없습니다. 또 교만한 마음으로 살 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과 모든 미래를 이끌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미래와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가장 선하고 복된 길로 이끌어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가는 것이 참된 지혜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부분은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있는데, 이것이 뭔가 미래를 준비하거나 뭔가 미래를 생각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본다면은 그것은 아니겠죠. 우리는요, 미래를 항상 준비하고 미래지향적으로 살아야 합니다. 십 절에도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과거에 매여 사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것으로서 우리보다 더 크고 놀라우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을 알고 묵상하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참되고 은혜로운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전도자가 우리에게 주는 지혜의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오늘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릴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형통한 날에 기뻐하고 그리하여서 주님께서 주신 기쁨에 감사하며 그것을 누릴 줄 아는 사람, 그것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곤고한 날에 힘든 일이 닥쳤을 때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또 주님 앞에 자신의 삶을 비추어 보고 감찰할 줄 아는 사람이 정말 지혜로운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진정으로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전도자가 우리를 초대하여 주고 우리를 이끌어주고 보여주고 있는 은혜와 충만한 복이 넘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 진정으로 모든 삶을 맡긴 삶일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바로 그런 지혜로 살아가시는, 또 그런 주님의 은혜와 참된 기쁨과 평안과 감사로 살아가시는 은혜의 사람들, 주님의 백성들, 주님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오늘 이 순간에도 이 자리 가운데에서도 인도하여 주시고 크신 은혜로 채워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전도자의 가르침, 그 전도자의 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도 주님 앞에 참된 기쁨으로 살아가는 제자들, 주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놀라우신 기쁨을 항상 누리며 살아가는 은혜의 사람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고 나의 힘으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곁에 함께 하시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께 의뢰하고 구하고 맡기며 살아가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살아서 역사하시고 늘 항상 함께하여 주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 주기도문 드리시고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